몸이 차면 생길 수 있는 증상 일곱 가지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몸이 차면 생길 수 있는 증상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우리는 종종 찬 날씨에 몸이 차면 다양한 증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이 증상들은 우리의 건강에 영향을 미치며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놓치기 쉬운 문제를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몸이 차면 생길 수 있는 다양한 증상과 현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일. 아랫배의 차가움. 소화 문제. 아랫배가 차가워지면 소화기관의 혈액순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는 소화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가스나 복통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생식기 문제. 남성의 경우 차가운 온도는 생식기의 혈류를 감소시킬 수 있어 생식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여성의 경우에는 생리주기나 생식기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신장 문제. 아랫배가 차가워지면 신장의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는 요로 감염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피부 문제. 찬 온도로 인해 피부가 건조해지고 혈액순환이 감소할 수 있어 피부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는 가려움증이나 건조함과 같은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면역력 감소. 찬 온도는 일반적으로 면역력을 감소시킬 수 있으므로 아랫배가 차가워지면 감기나 다른 감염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. 이. 등이 뻣뻣해짐. 근육 긴장. 몸이 차면 근육이 긴장되어 뻣뻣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등 부분은 찬 온도에 노출되기 쉬워 이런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혈액순환 감소. 몸이 차면 혈관이 수축하여 혈액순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는 근육과 조직의 영양분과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아 뻣뻣한 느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신경 자극. 찬 온도는 신경을 자극할 수 있으며 이는 근육이 긴장되고 뻣뻣해지는 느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자세의 변화. 찬 온도로 인해 몸이 춥고 불편하게 느껴질 때 자세가 변화하여 등이 더 긴장되고 뻣뻣해질 수 있습니다. 삼. 허리 통증. 근육 긴장. 찬 온도로 인해 근육이 긴장되고 수축될 수 있습니다. 이는 허리 주변의 근육에도 영향을 줄 수 있으며 결과적으로 허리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혈액순환 감소. 찬 온도로 인해 혈관이 수축되어 혈액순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허리 주변의 혈액순환이 감소하면 근육과 조직에 영양분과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아 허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관절 염증. 찬 온도로 인해 관절이 냉각되면 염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는 허리 관절 주변의 염증을 유발하여 허리 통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자세의 변화. 찬 온도로 인해 몸이 춥고 불편해지면 자세가 변화하여 허리 부분에 부담이 더 가해질 수 있습니다. 이는 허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사. 목의 경직. 불편감과 통증. 목의 경직은 목 근육의 긴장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불편감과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찬 온도에 노출되면 근육이 더 많이 긴장되어 목의 경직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운동 제한. 목의 경직은 목 부분의 움직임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일상생활에서 머리를 돌리거나 목을 움직이는 것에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두통. 목의 근육이 긴장되면 이는 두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목의 경직이 지속되면 두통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 증가. 목의 경직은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으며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목의 경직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자세의 변화. 목의 경직으로 인해 자세가 변화할 수 있습니다. 이는 다른 부위에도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척추나 관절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오. 두통. 혈관 수축. 찬 온도로 인해 혈관이 수축되어 혈액순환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. 이는 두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머리와 얼굴 주변의 혈관이 수축되면 두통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근육 긴장. 몸이 차면 근육이 긴장되어 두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목이나 어깨 부분의 근육이 긴장되면 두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. 찬 온도로 인해 스트레스가 증가할 수 있으며 이는 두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두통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신경 자극. 찬 온도는 신경을 자극할 수 있으며 이는 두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머리와 얼굴 주변의 신경이 자극되면 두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면역력 감소. 몸이 차면 일반적으로 면역력이 감소할 수 있으며 이는 감기나 기타 감염으로 인한 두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육. 무릎 통증. 관절 염증. 찬 온도로 인해 무릎 관절 부분이 냉각되면 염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는 무릎 주변의 조직과 근육을 자극하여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근육 긴장. 찬 온도로 인해 주변 근육이 긴장되어 무릎 주변의 근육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는 무릎 부분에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혈액순환 감소. 찬 온도로 인해 혈관이 수축되어 혈액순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는 무릎 부분에 영양분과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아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자세의 변화. 찬 온도로 인해 몸이 춥고 불편해지면 자세가 변화할 수 있습니다. 이는 무릎 부분에 부담이 더 가해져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무릎 관절 취약성. 무릎은 일상적인 활동 중에도 부담을 많이 받는 관절 중 하나입니다. 찬 온도로 인해 무릎 부분이 더 취약해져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칠. 잦은 소변. 신체의 수분 조절. 몸이 차면 신체는 보다 많은 열을 유지하기 위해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합니다. 이는 더 많은 수분을 소비하고 더 자주 소변을 배설하게 할 수 있습니다. 혈압 조절. 찬 온도로 인해 혈관이 수축되어 혈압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신체가 이를 조절하기 위해 더 많은 소변을 생성하고 배설할 수 있습니다. 신장의 활동 증가. 몸이 차면 신장의 활동이 증가하여 더 많은 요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. 이는 더 많은 소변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 반응. 찬 온도로 인해 스트레스 반응이 증가할 수 있으며 이는 신체의 여러 기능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. 소변량의 증가는 이러한 스트레스 반응의 일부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바이러스나 세균 감염. 몸이 차면 면역력이 일시적으로 저하될 수 있습니다. 이는 감염을 일으키는 바이러스나 세균에 대한 체내의 반응으로 인해 잦은 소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몸이 차면 생길 수 있는 증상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평소에 몸을 따뜻하게 하여 다양한 질병으로부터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체온을 꼭 유지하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